자, 컬리 백엔드 개발자 인터뷰 팁 섹션입니다. 자, 마지막 섹션인데요. 자, 이거는 이제 선배 개발자 입장에서 이제 후배 개발자 분들에게 팁을 주는 그런 섹션입니다. 자, 대학교 4학년은 어떤 것들을 해야 하는지와 프로젝트 수준은? <laughs>
4학년이라고 해서 뭐 다른 게 있나요? 뭐 그냥 본인이 가고 싶은 회사들 한 10개 정도 뽑아가지고 거기서 내가 가고 싶은 포지션 채용 공고 잘 보고 <laughs> 거기에 나와 있는 기술 스택 잘 익히고 네, 그것을 나타내는 수준이기만 하면 좋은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 항상 JD를 잘 읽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진짜 잘 가고 싶은 회사 채용 공고.
맞아요. 일단은 개발자로 취업을 한다라고 하면 그 다른 역량도 물론 너무 중요하지만 일단 개발적인 역량을 갖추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. 왜냐하면 아무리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좋다고 하더라도 뭐 자바 개발자를 뽑는데 자바를 모르면 같이 일할 수 없으니까요. 그래서 네, JD에 나와 있는 거 그쪽 기술 스택을 잘 익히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것만 준비가 됐다라고 하면 바로 그 취준에 뛰어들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질문. 비전공자가 어느 정도로 준비해야지 서류 검토에서 비전공자란 이유로 걸러지지 않고 눈여겨볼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. 네.
일단 제가 근데 뭔가 서류 검토 과정에 참여한 적이 잘 없긴 한데 그래도 들리는 말로는 딱히 비전공자 혹은 전공자라고 해서 그 다른 취급을 받는 경우는 적어도 저는 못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인프런 거기 렐릭 같은 사이트에 들어가면 다른 사람들 이력서 같은 거 많이 볼 수 있는데 그런데 가가지고 다른 사람들 이력서 보고 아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쓰는구나 그렇게 보고 나도 저 정도로 써야겠다 <laughs> 그렇게 자극 받으면 받고 이렇게 수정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 국비지원 프로젝트 같은 데 들어가면 되게 정형화된 프로젝트들을 많이 하더라고요. 저도 이력서를 몇 개 봤었는데 그래서 그런 정형화된 이력서에서는 조금 벗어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학원에서 가르쳐 준 걸 떠나서 내가 조금 더 궁금해서 실험해 본 내용 그런 게 좀 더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이 부분이 좀 증명이라고 생각을 해요. 뭐냐면 이제 학원에서 이렇게 알려주고 사실 그거에 나오는 프로젝트는 사실은 학원 그 강사의 도움이 많이 들어가게 돼요. 그러니까 안 들어갈 수도 있는데 많이 들어가게 되고 이거는 나의 실력으로 볼 수 없다라는 시선이 좀 있어요.
네.
그래서 여기서 더 나아가서 뭔가 어드밴스드 된 그런 걸 하는 게 나에 대한 개발 실력에 대한 어떤 증명이 아닌가라고 좀 저도 생각을 합니다.
요즘에 막 그 마이크로 서비스 개발부터 운영까지 막 6개월 <laughs> 이런 거 있던데 그게 이제 완전 개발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 언어부터 가르쳐가지고 6개월 만에 그런 것들 다 알려주는 거던데 아마 제가 그런데 안 가봤지만 추측컨대 뭔가 코드를 따라치는 것 이상으로 배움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쵸.
그래서 좀 비전공자라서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약간 학원 홍보들에 잘 휘둘리는 것 같은데 그것보다는 그냥 좀 자신이 생각하기에 옳다고 생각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여러분, 6개월 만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microservice 구축을 한다면 그거는 천재입니다. 천재. 너무 이제 거대 광고에 빠지시면 안 되고요. 자, 백엔드 희망 전공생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팁이나 정보가 듣고 싶습니다. 뭐 한 것 같긴 한데, 네.
네. 다 비슷한 내용이긴 하네요. 근데 일단 전공자라고 하면 저도 CS를 전공했는데 학과 수업 열심히 <laughs> 들으라고 저는 좀 얘기를 하고 싶네요.
<laughs> <laughs>
근데 뭐 이상한 수업들도 되게 많은데 그런 거 말고 뭐 예를 들면 뭐 자료구조나 알고리즘 혹은 운영체제, 네트워크, 데이터베이스 이런 것들은 좀 깊이 있게 들어두면 개발자 커리어 전반에서 되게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네.
뭐 그런 것뿐만 아니라 내가 지금 백엔드 개발하고 있지만 나중에 인공지능 쪽으로 넘어가고 싶다라고 하면 뭐 학교에서 선형대 수학 같은 거 알려주는 거 잘 공부해두면 나중에도 쉽게 배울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학교 수업 해줄 때 <laughs> 열심히 깊이 있게 공부해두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해줄 때 하자. 네.
네.
<laughs> 좋습니다. 자, 요즘 단순 웹 앱 개발로 신입 취업이 가능할지 걱정이 됩니다. 인공지능 추가로 공부해야 되는지. 네, 그렇죠. 그러니까 사실 요새 인공지능 시대다 시대다 하니까 단순 뭐 백엔드 개발로 신입 취업이 가능한가라는 거죠.
가능하죠. 그래서 저 단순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되게 걸리네요. 일단 가능합니다. 근데 좀 요즘에 그 마크 주커버그도 팟캐스트 같은 데 나와가지고 메타에서도 이제 인공지능이 웬만한 그 중급 개발자들 대체할 수 있을 만큼 그만큼 끌어올리고 있다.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 신입도 마찬가지 아닐까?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개발만 하는 것보다는 이제는 그 인공지능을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해서 내 생산성을 끌어올리고 그리고 내 몸값을 올릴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면서 취준을 하시는 게 좀 전략적으로 유리할 것 같아요.
그렇죠. 이제는 커서나 GPT나 뭐 그런 것들이 이제 필수가 아닌가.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은 그 GPT 30만 원짜리 있잖아요.
네.
그거 결제해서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저 정도의 열정이 있구나.
오,
그 심지어 회사 돈도 아니에요. 자기 개인 돈으로 해가지고.
근데 좋다 하더라고요.
약간 좀 그 리서치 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네, 저 AI라도 추가로 공부해야 하나 싶습니다 하시는데 저는 그 인공지능 어떤 연구 분야로 가실 거면 그쪽에 집중을 빡 하시는 것도 좋지만 그게 아니라 그냥 웹 개발자 혹은 앱 개발자로 일하실 거라면 그 인공지능 도구를 내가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해서 그 생산성을 올릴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한 연습만 좀 꾸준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좋습니다. 자, 마지막 질문입니다. 현재 컬리 업무 환경이나 워라밸 어떤가요? 아, 이거 약간 민감한 질문인데요.
이거
자. <laughs>
대답 조심해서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<laughs> 아,
아니, 너무 좋지 않나요? 저는 뭐 미쳤다고 생각하는데. 네.
네. 일단 업무 환경은 저는 만족스럽고요. 그리고 뭐 내가 원하는 뭐 깔끔한 환경에서 그리고 충분한 어떤 장비를 지원받고 인프라를 지원받으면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저는 만족스럽게 다니고 있고 워라밸은 뭐 좋은 편인 것 같아요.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다만 뭐 서비스에 급한 이슈가 생기거나 그럴 때는 가끔 야근을 하기도 하고요. 네. 서비스가 핵심이죠. 서비스가 잘 동작하면 저희도 빨리 퇴근을 할 수 있는 거고 갑자기 문제가 생기면 새벽이라도 출근을 해야죠.
아, 해야죠, 해야죠. 아, 뭐 어떡하겠습니까.
서비스 개발자의 <laughs> 숙명입니다.
<laughs> 네, 아무튼 이렇게 이제 컬리 백엔드 개발자 황진성 3년차 개발자, 네, 실력 좋은 개발자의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! <laughs>
오.